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우쌤입니다. 자, 오늘 플래그풋볼 집에서 연습하기 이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집에서 할 거는 첫 번째로는 이제 수비 연습, flag 뺏는 그 동작을 하는 연습들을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센터가 하는 스냅, 스냅 동작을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수비 연습, 두 번째는 스냅 연습, 이렇게 두 가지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요, 티슈 한 장, 수건 두 장, 두루마리 휴지, 팔걸이가 있는 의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티슈를 가지고 수비 연습을 할 건데요. 어, 이런 flag가 원래 있어서 이렇게 수비 연습을 해주는 게 좋은데, 집에는 이런 flag가 없기 때문에 휴지 티슈를 먼저 이렇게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티슈로 이제 연습을 할 건데요. 빨리 잡는 거를 연습을 할 겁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은 총 한 육 단계 정도로 구성을 해가지고 이제 연습을 할 건데, 주의할 점은 단계가 넘어갈 때 한 번이라도 실패가 되면 다시 첫 번째 단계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그냥 머리 위에서 놓는 거고 잡는 겁니다. 쓰면 왼손, 이게 일 단계예요. 그냥 잡기. 이 단계, 그리고 박수치고 잡고 내리고 박수치고 잡고, 이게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는 그리고 뒤로 박수 잡고 그리고 뒤로 박수하고 그러면 삼 단계. 사 단계는요, 하고 무릎 밑으로 박수하고 잡고 하고 하고 잡고, 이렇게 하는 사 단계. 그 다음은 오 단계, 하나 둘, 반대쪽으로 하나 둘 하고 잡아줍니다. 이게 오 단계입니다. 자, 마지막 단계는 총 했던 거를 다 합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잡기. 이거를 두 번 해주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와, 잡았어요. 반대로. 아, 이건 실패죠? 자, 다시 반대로 해서 잡아주면 육 단계까지 성공. 이거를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한 번에 쭉 이어서 성공을 해야지 모든 단계가 성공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는 수비 연습은요, 이런 팔걸이가 있는 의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팔걸이 위에 수건을 이렇게 흘러내려가지 않게 거의 끝부분을 이렇게 걸쳐줍니다. 이렇게 걸쳐주고요. 이게 상대방 허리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씩 뺏는 겁니다. 오른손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하고 왼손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렇게 있으면 하나, 둘, 셋 하고 그다음에 하나, 둘, 셋 그래서 처음에는 본인이 신호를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잡고, 이런 식으로 오른손 열 번, 왼손 열 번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선생님이 화면에 삐 소리를 넣어줄 거예요. 그럼 그 삐 소리가 울리면은 기다리고 있다가 삐 울리면은 일, 이 초 이내에 빨리 잡아주도록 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수비 연습을 하면 됩니다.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삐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팔걸이 있는 의자 위에 수건을 올려놓고 수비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영상 마지막에 이제 신호음 넣을 테니까 그거를 잘 듣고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먼저는 혼자서 신호 주고 뺏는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마지막에 들어있는 그 신호음 가지고 신호에 맞게 울리면은 재빠르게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냅 동작 연습입니다. 자, 스냅은 센터 포지션에 있는 선수가 경기를 시작할 때 하는 동작인데요. 공격을 시작할 때 처음으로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실수를 하게 되면 공격권을 그냥 쉽게 한번 잃어버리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습을 해놔서 스냅 동작을 익혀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소프트 미식 축구공으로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 소프트 미식 축구공도 집에 잘 없기 때문에 두루마리 휴지를 활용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두루마리 휴지를 가지고 이제 연습을 할 건데요. 자, 하기 전에 그냥 하게 된다면은 이 휴지가 이렇게 막 펄럭펄럭 거리고 풀어져 가지고 지저분해집니다. 그러면은 좀 보기도 안 좋고 계속 정리하느라고 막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 시작되는 요 부분에, 자, 요 테이프를 그냥 여기 연결되는 부분에 하나만 이렇게 붙여줘도 이렇게 펄럭이지 않고 지저분해지지 않고 깔끔하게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가지고 스냅 동작을 연습해 볼 건데요. 옆모습으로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고요. 그다음 자연스럽게 무릎을 굽혀줍니다. 투명 의자 하듯이. 그 다음에 시선은 앞을 봐주거나 이렇게 땅을 봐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루마리 휴지를 땅에 내놓고 셋, 헛 하면서 이런 방식으로 던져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던지기 전에 구호를 외치죠. 셋, 헛 하면서 던져주는 겁니다. 셋은 이제 준비, 헛 하면서 던져주는 겁니다. 자, 다시 셋, 헛. 자, 이게 밑에, 처음에는 밑에를 보면서 휴지가 잘 날아갔는지 안 날아갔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줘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연습을 하냐면, 방이 있으면은 이렇게 벽면이 있잖아요. 벽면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표시를 해놓으면서 요 부분에다가 맞춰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던져주는 겁니다. 파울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가 셋하고 컷 했는데 이게 이렇게 땅으로 굴러가게 되면은 실패, 파울. 그래서 공격권 한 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 던져줘야 돼요. 자, 이제 뒤에서 공을 받는 사람을 쿼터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센터와 쿼터백이 공을 주고받고 하는데, 이 쿼터백하고 거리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도 이제 가까이서 셋, 컷 이런 식으로 던져주면 되겠습니다. 가까운 거리가 잘 되는 것 같으면 한두 발짝 더 앞으로 가서 셋, 컷 이런 식으로 던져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꼭 던져주는 방법만 있냐? 그건 아니고요. 네, 셋하고 컷 하면서 이렇게 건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뒤에서 쿼터백이 이거를 이렇게 받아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스냅은 이렇게 벽면에 맞추는 거를 열 번 성공하기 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던져가지고 열 번을 성공하면은 이렇게 스냅 성공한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혼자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여건이 된다면은 둘이서 하는 겁니다. 둘이서 집에 가족이나 <laughs> 동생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둘이서 하는 걸 하는 건데, 이 수건 두 개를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옆구리에 넣어. 넣은 상태에서 길게 늘어뜨려 놓고 이렇게 마주 봅니다. 방, 집에서 하면은 많이 뛰어다닐 수가 없으니까 다리는 이렇게 한 발 정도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하고 몸을 틀어서 피하는 걸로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두 개를 이제 뺐으면은 이기는 걸로 해서 둘이 수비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어, 뭐야? 오늘 안 돼. 이게 뭐야? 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둘이서 해가지고 뺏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둘이서 수비하기 이번, 이번에는요, 두 번째로 하는 거는 이제 한 개를 먼저 가져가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건 하나를 의자에 걸어 놓을 수 있으면 의자에 걸고, 아니면 이렇게 다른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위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섭니다. 그 다음에 신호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신호를 주면은 이렇게 뺏고, 신호를 줄 수 없는 사람이 신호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은 네, 영상 뒤에다가 신호음 넣어 놓을 테니까 그거 신호에 맞춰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이서 이것도 하는 것도 여건이 되면은 하고, 만약에 안 된다면은 혼자 연습하기 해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둘이서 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 <laughs> 자, 이렇게 어, 제가 이겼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해서 뭐 한 사람은 왼손만 하고 한 사람은 오른손만 하니까 뭐 한 세 번 정도 하고 바꿔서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
아, 왜 이렇게 안 뺏겨?
동시에 잡았는데 이게 잡는 거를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바꿔서 이번엔 제가 오른손, 동훈 친구가 왼손.
준비 시.
어, 같이.
아, 왜 이렇게 끌어?
끌지 마. 시작.
아! 한 번 더.
시작.
자, 이런 식으로 둘이서 하게 되면은 이런 연습도 해서 수비 연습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냅, 둘이서 스냅 연습하기인데요. 뭐 거리는 한 세네 발자국 정도 거리를 해서 스냅 연습해주면 되고, 한 사람은 스냅하고 한 사람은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셋, 헛 했으면은 이건 바로 바꿔서 셋, 헛. 뭐 이게 상대방, 이게 도와주는 사람이 잘 모르면은 그냥 이렇게 받아갖고 내가 다시 또 하면 됩니다. 셋, 헛, 셋, 헛. 자, 이렇게 하고 던지는 거 말고 건네주는 것도 셋, 헛 이런 식으로 건네주는 걸로 하면 됩니다. 셋, 헛. 자, 이런 식으로 둘이서 스냅 연습 해주시면 되겠고요. 한 사람당 만약에 하게 되면은 한번 할 때 스냅을 열 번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플래그풋볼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수비 연습했고요. 두 번째는 스냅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하는 것과 둘이서 하는 것 두 가지를 다 했는데요. 여건이 잘 된다면은 둘이서 연습하는 게 좀 더 연습이 잘 될 수 있으니까 둘이서 할 수 있으면은 둘이서 해주고요. 만약에 둘이서 하는 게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했듯이 혼자서 이렇게 연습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연습 많이 해가지고 몸에 잘 익힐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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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